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를 보고 있습니다. 어, 뭐 물론 지금 한 게 하나도 없어서 뭐 그렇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워드프레스들의 껍데기, 뭐 배경 혹은 테마 뭐 여러 가지 불릴 수 있는데 워드프레스는 테마라고 부르기 때문에 전 지금부터 테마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껍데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테마들이 있는데요. 워드프레스는 공짜로 다양한 테마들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얘를 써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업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본적으로 워드프레스에서 제공해주는 테마 말고 우리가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껍데기를 사는 거죠. 이뻐 보이기 위해서 여성분들이 옷을 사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 껍데기를 파는 사이트 소개해 줍니다. 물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유명한 것은 바로 테마포레스트라는 어, 테마포레스트 닷넷이라는 사이트입니다. 테마포레스트 닷넷은 물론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지만 워드프레스 껍데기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로그인 해 볼게요. 자, 저는 로그인을 했고요. 여기에 워드프레스라고 있습니다. 껍데기 파는 데거든요. 여기 Popular Item, 물론 영어를 잘 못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Popular Item 클릭을 하면요, 다양한 인기 아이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구매했던 건 이 newspaper, 이 newspaper 테마인데요. 한번 클릭을 해보죠. 그리고 라이브 프리뷰를 보게 되면은 실제 워드프레스 껍데기가 적용된 화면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쁘죠? 뭐 요렇게도 요런 껍데기가 보여지고 있더라 라는 거. 검은색으로 한번 볼까요? 검은색 껍데기도 보여지고 있더라. 이런 것도 있네요. 요런 껍데기도 있구나. 아, 요런 거는 이쁘네요. 네. 그래서 요 껍데기를 사서 워드프레스에 적용을 시키는 건데요. 얼마냐? Buy license를 클릭하시면 일반적으로 오십구 달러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칠만 원 정도 되죠. 칠만 원의 껍데기를 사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꽂혀서 산 게 있는데요. 바로 연원입니다. 더 세븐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나온대요. 라이브 프리뷰를 한번 보시죠. 멋있어서 샀는데 잘 활용은 못하고 있지만 뭐 같이 한번 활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도 만들 수 있고, 와우, 제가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렇게도 와우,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여튼 얘가 마음에 든다 라고 한다면은 buy license 삼십구 달러, 아까 newspaper보다는 저렴하네요. 삼십구 달러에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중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시는 껍데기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예전에 많이 사놨거든요. 그 중에 하나를 보죠. 제가 구매하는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카드 번호 넣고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거든요.
내가 구매한 게 다 어디 있느냐? 여기 보시면 오씨씨씨오의 다운로드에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까지 구매한 것들이 쭉 나옵니다. 저는 이 중에서 비교적 인기 있는 테마인 더 세븐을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세븐은 왠지 복잡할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씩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로 결정을 했습니다. 구매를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얘가 있겠죠. 그리고 다운로드 클릭을 하면은 쭉 나오는데요. 이 중에 all file document를 선택해서 다운을 받습니다. 자, 다운을 받았더니 디티 더 세븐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zip 파일이 있는데요. 요게 워드프레스 껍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를 설치를 합니다. 어떻게 설치를 하느냐? 되게 간단하거든요. 한번 보시죠. 자, 온라인 강사학교의 테마에 들어가십니다. 자, 그럼 테마에 새로 추가를 클릭을 합니다. 새로 추가 클릭. 그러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다 여기 공짜예요. 물론 이 중에 고르셔도 됩니다. 이 중에 고르셔도 되는데 저는 돈 주고 사는 걸 좋아해서 돈 주고 샀고요. 자, 그러면 테마 업로드 클릭을 해서 파일 선택해서 제가 압축 파일로 가지고 있던 디티 더 세븐 얘를 업로드 해 줍니다. 그리고 설치. 그러면 설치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활성화 눌러 주시고요. 메모에 테마에 보시면은 제가 깔았던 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메모에 테마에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활성화를 눌러 주시면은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Thank you 라고 있고요. 어떤 건 그냥 설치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네가 진짜 구매한 거 맞냐 이렇게 해서 license, purchase code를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Purchase code는요, 테마 포레스트의 다운로드에 purchase code 보이시죠? 전 텍스트로 다운로드 받죠. Item purchase code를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넣어서 등록을 해줍니다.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도 쭉 있는데요. 뭐 얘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은 요런 테마 같은 경우에는 데모가 있거든요. 데모를 우리 홈페이지에 설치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premade website를 클릭을 해주면요. 보통 premade website라고도 말하고요. 혹은 데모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마음에 드는 걸 어떻게 아느냐? 예, 여기 클릭을 해보시면은 데모 사이트를 미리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 야, 멋있네요. 얘도 얘도 보니 음 멋있네요. 얘도 보니 쭉 보면 대충 이렇게 생겼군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news and blog, 저는 컨텐츠를 계속 생산할 거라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페이지를 설치를 합니다. 아마 화면은 약간 여러분들 다르실 수가 있는데요. 어, 과정은 거의 똑같습니다. 제가 제가 설치하면서 한번 말씀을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은 테마 포레스트에서 여러분들이 테마를 구매를 해서 zip 파일, 압축 파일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워드프레스에 올리고, 그리고 인증 파일이 있으면은 인증 파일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뭐 라이센스를 요구하면 라이센스 번호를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데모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테마들은 다 데모 서비스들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데모를 다운받은 후에 그 데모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꾸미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데모를 넣었고요. 예, 선택이 다 되었네요. 자, 이렇게 데모를 설치하면은 이 껍데기에 따라서 옆에 엄청나게 뭐가 달리는데요. 지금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랑 같이 하나씩 만들어 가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제 홈페이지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어? 보시면은 제 홈페이지가 바뀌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아까 전보다 훨씬 뭔가 복잡하네요. 하지만 하나씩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한 것은, 자, 그럼 하나씩 꾸며 봐야겠죠. 일단 본격적으로 꾸미기 전에 메뉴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메뉴. 어떻게 메뉴를 선택하면 좋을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